저는 오늘 지금 진도의 명물을 만나보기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날렵한 몸매에 달리기는 주특기이고요. 의리 하면은 이 세상 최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진도 사람들은요, 보물 중에 보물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진돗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진돗개 만나러 출발해 보실까요? 네, 지금 이곳이요. 우리 백구가 거의 12년 가까운 삶을 우리 할머니 곁에서 이렇게 살다가 이곳에서 잠들었네요. 어머니, 여기가 그럼 박복단 할머니네.
예, 예. 바로 집이요. 바로 집인데 여기 짓네 있구만.
아, 집이.
하나야.
여기는 어떤 마을인가요?
돌아온 백구 마을 돈지라고 그래요. 돈지리.
그 돌아온 백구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할머니가 죽을 때까지 키웠어요. 그리고 이제 그 후손들이 지금 약 한 9대 될 거예요. 9대.
9대요?
예. 당초 내 그 목적이 우리 마을에다가 돌아온 백구의 그 후손들을 많이 이제 그 퍼뜨리는 거였는데 지금 성공하고 있어요.
네.
제가 얘 엄마 7대. 제일 안쪽에 있는 게. 저쪽은 이제 8대. 얘는 언니.
언니. 강호야!
강화 이쪽으로 가.
진돗개 테마파크에서 어떤 거를 좀 느껴볼 수 있나요?
예, 진돗개의 영민함과 충성심을 볼 수 있는 진돗개 공연을 구경하실 수 있고요.
오.
또한 진돗개를 직접 만져보고 먹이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이루어져 있고요. 또한 이렇게 산책 코스가 많이 있어가지고요. 굉장히 아름답죠. 그리고 아기자기하니 잘 꾸며져서요. 가족 단위로 오셔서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난리 났어 지금 벌써.
에이.
벌써 난리 났어.
아싸!
어이 잘했어.
오.
와, 이곳은 진돗개가 정말 많아요.
네.
이거 어떤 곳인가요?
이쪽은 사육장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시견들이 있는 쪽입니다. 이제 저희가 우수성을 자랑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제 관리만 해드리는 거예요.
네, 보통 이 진돗개들은 보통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진돗개의 가장 대표적인 특성은 이제 주인에 대한 충성심과 그리고 이제 귀소 본능이겠죠. 이제 집을 찾아오는 귀소 본능이 가장 이제 주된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진돗개들은 이제 저희 수신호를 사용해서 하는 거니까 이제 수신호만 똑같이 하시면은 이제 애들이 같이 해요.
오.
하나, 둘, 셋.
옳지! 어머니 이렇게 같이 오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어때요? 실제로 이렇게 다리 해보니까 뛰어넘을 줄 알았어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넷, 열다섯, 열여섯.
애견들하고 함께 같이 달리면서 호흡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행사입니다.
강아지랑 같이 달리는 그런 행사 참여하려고 왔습니다. 개들도 정말 많고 사람도 정말 많아서 뭔가 약간 소풍 온 느낌이에요.
개들이 너무 귀엽고 경기하는 것도 흥미진진하고 재밌었어요.
진도에서 살면서 1등 난다는 것이 대단한 것인데 진돗개 키우면서 대단한 영광이에요.
근데 여기서
세 마리의 진돗개가 우리 다루는 신체, 그러니까 5년, 사람 나이라면 8살부터 바로 뛰고! 자, 이 녀석은 오늘 뛰고! 뛰고! 그래, 고생했어. 그래, 더 뛰지 마. 그래, 그래, 얼른 들어가. 예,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예, 뛰고! 예, 우리 자연이, 예, 으쌰!
우리 친구 진돗개 공연 실제로 보니까 어땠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지금 다양한 묘기를 보여줬는데 그중에서 가장 재밌었던 게 어떤 거예요?
저 제일 많은 링 넘는 거요.
자, 앉아 기다려. 예, 으쌰! 예, 으쌰! 뛰고, 예! 예, 그래.
첫 번째 경주하고 마지막 5경 출발합니다. 3번, 3번이 또 자, 5번이 4팀으로, 자, 0. 자, 3번, 5번, 1번, 4번.
경주하는지 지금 트레킹하는지 알 수가 없네요.
3번이 여자래요. 3번.
예, 진돗개 경주를 봤는데 너무 재미있고 신기하고 즐거웠습니다.
개들이 힘차게 뛰는 모습이 너무 용감하고 용맹스러워서 좋았어요.
예. 자, 막내.
정말 오늘 하루 이 진돗개랑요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이 진도의 이 애교스러움뿐만 아니라요 용맹함, 충성심까지 정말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진돗개인데요. 여러분, 진돗개는요 더 이상 진도만의 보물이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의 보물 진돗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햇살이 예쁘게 물든 빨간 지붕 집 아래 여신에게 물든 네가 이 공간에 가득해. 어떻게 이리 됐을까 새삼 떠올려.